코끝에 봄이 스칩니다. 따스한 햇살이 머리칼을 어루만지면 스르르 눈이 감기고 그러면 어김없이 떠오르는 얼굴이 있습니다. 검게 그을린 얼굴에 깊은 주름, 거칠고 굵은 손으로 논밭을 일구던 아버지. 넉넉지 않은 살림에 육남매를 키우는 건 당신께 버거운 일상이었을 겁니다. 이 계절 우리 육남매의 학비를 채워주던 밑거름이 농협 대출이었다는 걸 그땐 몰랐습니다.
형편 따라 배우는 거지 뭐 빚까지 내면서 공부를 시켜?
그럴 때마다 당신은 얘기하셨죠.
이 살아보니 배움은 때가 있더라고요. 요 녀석들 잘 가르쳐 놔야 제목하고 살지요.
중학교 시절 학교 길가에 들리는 피아노 소리에 푹 빠졌었죠. 자식들의 교육만큼은 남부럽지 않게 시키고 싶어 하신 당신. 하지만 형편을 알기에 피아노를 사달라는 말을 차마 입 밖으로 꺼낼 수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리 집에 반짝반짝 빛나는 피아노 한 대가 들어왔습니다. 꿈 같았습니다. 좋아하는 저를 보며 아버지는 말씀하셨습니다.
수연아, 그 피아노 통째로 농협 거니까 살살 다뤄야 해.
순진한 마음에 정말 당신이 농협에 있는 피아노를 잠시 빌려오셨나 하는 생각도 했답니다. 처음으로 당신 앞에서 피아노를 연주했을 때 흐뭇한 표정으로 미소 짓던 그 모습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시간이 흘러 음대에 진학하고 피아노 학원을 열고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난 그 모든 걸 나 혼자 해낸 듯 아버지가 감내했던 삶의 무게를 까마득히 잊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늘 곁에 있어줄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4년 전 이 봄, 당신은 영영 우리 곁을 떠났습니다. 30년이 다 되어가는 피아노를 곁에 두고 당신을 보듯 어루만지고 닦고 연주하며 이 봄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버지, 너무 보고 싶고 너무 그립습니다.
농협에서 빌려온 거름으로 자라난 우리 육남매는 각기 다른 모습으로 사회에 헌신하며 제 한 몫을 하고 있습니다. 하늘나라에서 저희 6개의 솥단지들이 영그러지게 살림 잘 할 수 있도록 지켜봐 주세요. 보고 싶습니다. 사랑합니다, 아버지.